안녕하세요. 저는 향지 김윤탁이라고 합니다. 깊은산속 옹달샘에서 명상을 안내하고 있고요. 향지샘이라고 보통 불러요. 향지샘 불러주시면 됩니다. 제가 생각하니까 오감에 관련되는 명상들을 하는 것 같아요. 우선은 후각으로 할 수 있는 향기 명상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청각, 귀로 들을 수 있는 소리의 파동을 이용한 Tibetan Singing Bowl이라는 명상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크리스탈의 파동을 이용한 크리스탈 힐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 생소하실지 모르겠는데 Reiki라는 게 있습니다. 마치 리모컨으로 채널을 맞추듯이 그 에너지를 내게로 받아들여서 그거를 내 손을 통해서 힐링을 하는 Reiki라는, 그것도 특히 직기된 Reiki라는 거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향기는 말 그대로 향기를 통해서 힐링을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. 근데 우리가 숨을 안 쉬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죠? 숨을 늘 쉬고 사는데, 예를 들어서 숲에 들어가서 아주 좋은 꽃향기를 맡았다. 그렇게 되면 숨을 어떻게 쉴까요? 깊게 쉬겠죠? 아주 깊게 쉴 겁니다. 그리고 기분이 그 순간에 아주 아주 평화로워지고 안정감이 느껴지고 신선한 어떤 것들이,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는 걸 느낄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 악취가 진동하는 곳에 간다든가 그러면 나도 모르게 숨을 멈추게 되겠죠. 숨을 이용을 해서 어차피 숨을 우리가 늘 쉬고 살고 있는데 좋은 향기를 통해서 그 향기가 코를 통해서 우리 뇌로 들어가서 대뇌 변연계 속에 있는 시상하부를 활성화시키고, 그 다음에 그것이 우리 내부에 있는 자율신경계나 그 다음에 내분비계나 면역계를 활성화시키는, 길지 않게 짧은 시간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내 몸과 마음과 더 나아가서 영혼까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향기 명상이에요. 세 단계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. 첫 번째 이제 몸 단계, 두 번째 마음 단계, 세 번째 이제 영혼 단계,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. 일단 몸이 무겁고 지치고 힘든 분들 있잖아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상쾌하지 못하고, 일어날 수 없어, 일어나기 싫어, 뭐든지 하고 싶지 않아, 의욕도 없고, 이런 분들, 몸에 있는 무겁게 정체되어 있는 것들을 내보내는, 말하자면 정화 과정을 거치는 향기를 통해서 몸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이제 향기를 할 거고, 우리가 몸이 건강하다 하더라도 마음이 슬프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 경험을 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향기를 통해서 몸을 또 이렇게 맑게, 또 그 다음에 평화롭게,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칠 거고요. 더 나아가서는 이 몸과 마음을 거쳐서 이 향기는 내가 잠재의식 속에 정체되어 있던 그런 것들을 표면, 지금 현재 의식, 표면의식으로 연결을 시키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하나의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나는데 더 내면을 들여다보니까 그게 원인이 아니었고 제3의 원인이 있었다라는 거를 이제 알게 해주는 게 바로 향기 명상이에요. 이런 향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진행을 해 나가기 때문에 어떤 분이라도 향기가 예를 들어서 향기는 난 별로 관심이 없다 이런 분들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holistic therapy라고 할 수 있어요. 몸, 마음, 영혼을 전부 건드려주는 테라피. 네. 그 각각의 향마다 역할이 있거든요. 우리가 늘 스트레스 상태잖아요. 그리고 면역력도 떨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불면증도 많고 이러잖아요. 늘 긴장 상태고 그리고 화가 나 있고 이런 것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라벤더라는 향이 있어요. 에센셜 오일이라 그래서 농축돼 있는 것들을 사용하게 될 거예요. 라벤더를 사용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될 거고요. Frankincense라고 해요. 말하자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데 부조화스러운 것들, 그런 것들을 내면에 나와 세상에 편재되어 있는 에너지, 치유와 사랑과 기쁨의 에너지들과 연결시킬 수 있는 향인 frankincense를 이용을 해서 우리의 에너지가 사실은 내 안에 있거든요. 그거를 마주할 수 있는, 그리고 내 안에 슬퍼하고 있는, 나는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나를 다독여 줄 수 있는 그런 향기를 frankincense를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명상을 진행을 할 때는 일단 키트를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향기를 가지고 우리가 그 향기가 가지고 있는 그 생리학적, 약리학적 그런 것도 배우게 되겠지만 사실은 그 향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일깨울 수 있는가 그런 훈련을 할 거예요. 제 삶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았거든요. 그런 과정에서 향기를 만나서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있는데요. 이 향기를 통하면 삶이 행복해질 거예요. 기뻐질 거고요. 여성들은 일단 피부가 <laughs> 맑아질 거예요. <laughs> 피부가 맑아질 거고, 그리고 좀 밝아지게 될 거예요. 마음도 밝아지고. 우리가 살면서 어찌 고통이 없겠어요. 그러나 고통을 경험하더라도 그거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, 그런 달라질 수 있는 시각을 주는 게 바로 향기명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다 함께 더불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명상, 어렵지 않은, 심각하지 않은 그런 명상이 향기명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함께 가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신청하세요. <laughs>
And see The seedling's now a tree, and all that's wild is free. In the